이해되지 않는 어려움을 만날 때 사무엘상 이 장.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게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들이 눈앞에 펼쳐질 때가 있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죽음, 이해되지 않는 낮아짐, 이해되지 않는 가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을 만날 때 자칫 하나님을 향해 섭섭할 수 있습니다. 급기야 마음의 깊은 상처로 남아 많은 세월을 낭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인과응보라는 세상의 법칙이 깊이 뿌리내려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고 잘 섬기면 주님의 은혜가 더 많이 부어질 것 같은 근거 없는 기대감이 찾아오고, 하나님을 떠나 내 맘대로 살면 주님의 은혜가 끊어질 것 같은 근거 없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엄청나게 심각한 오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유일한 근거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은혜의 근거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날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유일한 근거와 이유입니다. 이러한 은혜의 속성을 제대로 안다면 왜 우리에게 이해되지 않는 일이 생기는지 쉽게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제 경험상 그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두 가지로 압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첫째, 주님만 바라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사도 바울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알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과하며 어떤 환경 속에서도 십자가만 자랑하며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한계 상황을 직면할 때 비로소 우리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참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둘째, 누군가를 위로하고 격려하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모든 환난 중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절대 주권적 섭리 가운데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결코 내 열심과 순종이 부족하거나 내 정성이 부족해서 벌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완악함은 이미 죄 없으신 주님께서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충분히 벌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우리의 행함과 열심 따위는 염두에 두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저 불쌍하기 때문에 찾아오셨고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절대적인 사랑과 긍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임을 믿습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내 앞에 놓여있는 어려움과 역경을 통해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누군가를 위로해주는 통로로서 살아갈 것을 선택합니다.